우리는 그저 여행을 온 것뿐이었다. 숙소를 들어가기 전 나와 일행들은 바다에 들렸다. 풍경에 취해 사진도 찍고 한참을 정신 팔려 있다 보니 어느덧 주위는 어두워지고 있었다. 우리는 차를 타고 숙소를 향했다. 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주위는 암흑이 되었고 가로등 하나 없는 해안 도로를 라이트에 의지해 달렸다. 주위는 고요했다. 한참을 달렸지만 섬으로 들어가는 초입이 나오지 않았다. 어? 길을 잘못 들었나? 내비가 시간이 안 주는데?
멈춰!
어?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아니야, 뭔가 쳤어. 이건 혹시 피...
야야야, 괜찮아. 아무것도 없으니까 빨리 가자. 아, 아무 일도 아니겠지?
어? 저 다리 아니야?
오, 다 왔나 보다. 우리는 다시 출발했다. 다리 위에서 주위가 안 보일 만큼의 안개 위를 달렸지만 숙소 불빛만큼은 뚜렷하게 보였기에 그곳을 향해 달려갔다. 그리고 도착했다.
너 고생했어.
아, 다 왔다.
아, 도착했다.
야, 이제 술 풀어 가자, 야.
힘들다.
고생했어.
야, 그리고 이 새끼야, 임마, 너 내비 바꿔, 이 새끼야.
아, 내가 언제 그랬어?
야, 니가 그랬어.
아, 나 안 그랬다니까.
너 그때 그랬잖아.
아, 진짜.
야, 너 나
야, 니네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야, 너 기억 안 나냐?
좋아했잖아. 진짜.
안
뭐야,
아, 나 너 같으면 진짜
그랬다니까.
이렇게 시침이 떼다니 너.
제일 싫다니까. 아, 진짜.
아, 잠을 못 자겠네.
뭐야?
뭐야?
무슨
왜? 왜
왜 그래?
일이야?
그래?
왜?
왜?
야, 왜, 뭐가 문제야? 왜?
왜 그래? 저기 뭔가 있었어.
야, 연정아, 괜찮아? 야, 아무것도 없어. 걱정하지 마. 별거 아니야.
괜찮아, 연정아?
야, 잘못 봤겠지. 빨리 들어가서 자자. 나 졸려 죽겠어. 불 꺼.
아, 깜짝 놀라줘. 아, 야, 씨, 뭐야? 아, 씨. 야, 방금 봤어? 다들 봤어? 아, 봤어. 일단 빨리 가.
야, 연정이가 없어!
아, 나랑 같이 왔는데 무슨 소리야?
돌아가자.
야, 미쳤냐? 아, 거길 어떻게 또 가, 이씨.
그래도 어떻게 그냥 가?
아, 야, 닥쳐. 아, 더 빨리 밟아. 뭐해? 아, 근데 내가 분명히 연정이를 태웠는. 아, 왜 멈춰, 이 미친놈아! 아, 몰라. 아, 씨. 야, 이거 내가 멈춘 거 아니야. 야, 왜 이래? 왜 안 가? 야!
난 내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는지 전혀 기억이 나질 않는다.
아, 이 별장에 들어온 게 맞아요? 여기 동네가 좁아서 누가 들어오면 다 아는데.
네? 아니, 저희 분명히 왔어. 아, 이거 보시면. 어? 아닌데? 분명히 우리가 여기서.
여봐요. 다리 건너 들어올 수 있는 섬이 여기 하나뿐이라니까. 아, 다리 건넌 거 맞아요?
아, 맞다니까요? 아, 저희 왔다니까요. 아, 집 친구들 다 없어졌는데, 아, 좀 더 찾아봐 주시면 안 돼요? 경찰과 함께 한 번 더 섬을 뒤졌지만 친구들은 찾을 수 없었고 결국 집으로 돌아왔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지?
뭐? 내가? 어쩐지 팀장님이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나 그런 말 한 적 없어. 야, 별일도 아닌 것 같고 그 사람들 진짜 왜 그런데? 잠깐만. 아, 생각만 해도 피곤하다. 너도 알잖아. 그 사람들 원래 그렇게 유난 떠는 거. 사표를 쓰든가 해야지. 그때 거기서 보면 되는 거지? 야, 됐어. 너나 늦지 마. 알겠어. 너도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자.
뭐 언짢은 일 있으신가 봐요?
네?
아, 그냥 <laughs> 기분이 별로인 것 같아서요. 아, 제가 괜히 오지랖 떨었죠. <laughs> 죄송합니다.
아, 아니에요. 뭐 그냥 좀 신경 쓰이는 일이 있어서.
근데 직장이랑 집이 꽤 머시네요.
네, 그러게요.
아, 그래도 거기 살기 좋은 동네잖아요.
그쵸. 집값도 싸고. 요, 잠깐, 내가 목적지를 얘기했나?
그러게요.
근데 저희 동네 잘 아시나 봐요.
아, 예. 맨날 갈걸요, 아마?
네. 뭐지? 얘기했었나? 오빠. 나 지금 택시인데 15분쯤 있다가 도착해. 데리러 와. 거기로. 알았어.
남자친구예요?
네.
아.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야, 씨. 거짓말 하시네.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이, 무서웠어요?
네?
아니, 무서웠냐고.
뭐가요?
내가 너네 집 알고 있는 거. 저기요. 핸드폰 건들지 마세요. 건들지 말라고, 핸드폰.
왜 이러시는 건데요?
아이씨, 진짜, 이씨. 아, 소정씨. 우리 음악 들을까요? 소정씨 이 노래 좋아하잖아요.
도대체 누구세요? 저한테 왜 이러세요? 저 차 세워주세요. 네, 내려줘. 내려달라고. 저 내려주.
아, 진짜, 씨. 야, 너 나 진짜 몰라? 야, 너네 집 앞이랑 회사에서 우리가 몇 번을 마주쳤는데 진짜 날 모를 수가 있어. 나 화나게 하지 마세요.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laughs> 근데 소정씨, 오늘 소정씨 진짜 이쁘게 하고 나왔다.
잘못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저 내려주세요. 제발요.
시끄러워. 아씨. 실례합니다. 음주 단속 좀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응? 아이, 뭔 소리야, 거슬리게. 아이씨, 밑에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이거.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아, 시끄러워요. 저기요. 어? 어? 저기요. 계세요? 어?
아, 시원하다.
어? 오늘 컨디션이 좋은데? 날씨도 좋고. 좀 많이 뛰어볼까? 어? 여긴 사람이 없네? 어? 내가 너무 느린가? 어? 되게 가까이 계신 줄 알았는데. 근데 왜 안 지나가시지?
어? 사람이 너무 없는데? 이상하다. 원래 이렇게 없을 리가 없는데? 아이, 저 사람 뭐야? 아이씨, 왜 자꾸 나 쫓아오는 것 같지? 하하, 저희 먼저 지나가세요. 제가 좀 천천히 뛰고 싶어서. <laughs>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사람이 아니잖아. 저거 뭐야 저거? 아씨, 아씨.
아, 깜짝이야. 어, 걔 되게 무서워하시나 보다.
우리 동네에는 이상한 할머니가 한 분 계신다. 할머니 들어드릴게요. 아이 뭐야. 그 할머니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이상한 행동을 하셨다. 야, 걱정하지 말라니까. 야, 너만 가만히 있으면 돼. 야, 이거 함부로 떠들었다가 우리 인생 종치는 거야, 알아? 야, 너... 야, 잠깐만. 아, 왜 한밤중에 저러고 다녀. 소름 끼치게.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어느 날이었다.
아이씨 깜짝이야. 씨. 아 뭔데? 아이 담배요? 아, 예, 안 필게요. 죄송합니다.
할머니의 기행은 계속되었다. 며칠 뒤 담배를 피러 나갔을 때였다.
아이씨, 아, 할머니 뭐예요? 아이, 이거 칼이잖아. 아이, 할머니 오지 말라니까. 아, 할머니 정신 차려요. 아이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할머니가 진술을 하셨는데, 아, 원래 좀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 그쵸? 아니 무슨 뒤에 귀신이 있다고 <laughs> 뭐 귀신 쫓으려고 그랬다고 하시던데? 귀신이요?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아, 그럼 일단 사건 처리를 해야 되니까 경찰서로 같이 가시죠. 아, 경찰서. 아이, 됐어요. 아이, 무슨 이런 일로. 아이, 됐어요. 그냥 끝내죠 뭐.
야, 정신 차려. 야, 빨리 가. 야, 빨리 가. 빨리 가.
그날 밤 나는 꿈을 꾸었다. 마치 다리가 저절로 움직이는 것처럼 익숙한 동네를 걸었다. 여긴 꿈이다. 어, 아닌가? 할머니 들어드릴게요. 담배요? 아, 예, 안 필게요. 죄송합니다. 아이씨, 아, 할머니 뭐예요? 아이.
반년쯤 된 것 같아요. 애 팔에 알 수 없는 멍이 들기 시작했던 게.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죠. 애들이니까 뭐 놀다가 어디 부딪혔나 보다 뭐 그렇게. 근데 점점 횟수도 잦아지고 부위도 넓어지고 많아지고 뭔가 이상한 거예요. 혹시 누구한테 맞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었는데 물어보면 또 그건 아니라고 하고. 근데 어느 날이었어요. 아이가 노는 걸 지켜보고 있는데 애 뒤에 뭔가 희미하게 생긴 이상한 형체가 보이는 거예요. 자세히 보니까 사람이었어요. 아니, 사람 모양이었어요. 너무 놀라긴 했는데 요즘 여러 가지로 신경 쓰이는 게 많아서 헛게 보이나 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며칠 뒤 밤에 그때는 정말로 확실했어요. 아이가 자다가 끙끙대길래 어디가 아픈가 하고 봤는데 내가 아니 할머니가 아니 그 내가 아니 그러니까 할머니가 그 무섭게 생긴 할머니가 애 목을 조르고 있는 거예요. 아이를 때리고 막 목을 조르고 또 애를 때리고 때리고 목을 조르고 그러다가 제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막 노려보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너무.
병원에서 뭐래?
뻔하죠 뭐. 망상증.
그래서 뭐 아이는 아직 증언을 할 만한 상태가 아니라는 거지?
예, 뭐 그렇긴 한데요. 정황이 너무 명백해서 아동학대로 이웃들이 신고한 것도 한 두세 건 있고 그게 다 6개월 이내예요.
어쨌든 너는 저게 다 거짓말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뭐 거짓말이든 아니면 진짜로 망상증이든 귀신이 애를 때렸다는 것보다는 뭐.
그래, 뭐 어차피 귀신한테 수갑 채울 수는 없는 거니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쉿.